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한화손해보험, 상승 확률은 85%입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및 장기 이동 평균선이 모두 상승 중인 상태입니다. 이는 강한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래량도 증가해 매수세가 유력합니다. 현재의 지지선은 5,500원, 5,800원, 6,000원으로 강하게 형성되어 있고 저항선은 7,200원, 7,100원 근처에 위치해 있어 가격 조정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MACD는 긍정적인 골든 크로스를 보이며 RSI는 과매수 구간에 있지만 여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습니다. 펀더멘탈 분석. 올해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해 경영의 안정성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ROE가 감소세를 보이면서 자본 효율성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향후 매출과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증가할 전망이며 2026년에는 ROE 개선이 예상됩니다. PER과 PBR이 적정 수준을 유지해 투자 매력도 또한 높습니다. 하지만 ROE와 같은 지표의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총평. 긍정적인 가격 움직임이 기대됩니다. 단기적으로는 가격 조정 후 매수 기회를 노릴 필요가 있으며 중기적으로 긍정적인 투자 전략을 유지할 것을 제안합니다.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하기.